자, 얘들아, 쌤이 <laughs> 요거 59페이지 풀어라고 했는데 보니까 이거 계속적 용법이 같이 있더라고. 이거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같이 배우고 나서 할 거거든. 그래서 요거 픽은 문제 skip하시고 혹시나 책 아직 안 산 사람 있으면 구매해서 문제 준비를 해주세요. 그다음에 노트로 바로 가볼게요. 노트. 자, 노트 갑니다. A부터 봅시다. 다음 문장을 어법에 맞춰서 바르게 고쳐 쓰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자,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볼게요. Did you see the singer was crying on the late night show? 라는 문장이네. 자, 여기서 문장이 You see the singer이라는 문장이랑 그 다음에 was crying on the late night show 라는 문장이랑 두 개 있는 것 같긴 해. 주어가 생략됐죠, 그쵸? 그러면 주어가 생략된 주격 관계 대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맞나? 관계 대명사 있어 없어? 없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생략할 때는 항상 주격 관대랑 그 다음에 비동사랑 같이 생략해버려야 된다고 했죠, 그치? 그래서 2번 선생님이 설명했는 거대로 고치십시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같이 그냥 다 불러줄게. 해보자. 정답은 Did you see the singer 하고 이거 was를 없애고 그냥 crying on the late night show라고 하면 동그라미 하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혹시나 singer 하고 who was 혹은 that was 같이 적어놔도 동그라미 하십시오. 정답은 여러 가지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4번 Jennifer was the first participant. 첫 번째 참가자였습니다. What sent the application? 자, 관계대명사 what은 선생님이 앞에 뭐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어? 절대로 선행사, 명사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지. 그럼 이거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렇지? That 들어가야 되겠죠. 오케이? 더군다나 또 뭐도 있어. The first라는 서수가 나와 있네. 서수 뒤에는 that만 가능하지. 쌤 혹시 who 안 되나요? 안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B의 2번 갑니다. Paul is my best friend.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네. 나의 제일 친한 친구가 선행사가 지금 요걸로 잡혔어. 그지? 만약에 선행사가 Paul이었다면 관계대명사가 뒤에 연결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Paul is my best friend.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with him 같은 거네. 그죠? 근데 전치사 뒤에 생략되는 건 전치사의 목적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맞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갈 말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적어주시고 나머지 사람이죠. <laughs> 사람이죠. 뭐 적어야 됩니까? Who나 that인데 잠깐, 여기 best가 뭐야? best가 최상급이네. 그제? 그러면 선행사가 사람이다 하더라도 뭐만 가능합니까? that만 가능하죠. 여기 who 적어서 틀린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오케이? That I usually take trips with까지. 선생님, with that 됩니까? 안 되죠. 항상 얘기했지만 전치사 플러스 that은 불가능한 문장입니다. 다음 4번 한번 해볼게요. 4번 Amanda is the only person she has never left her hometown 이라는 문장이네요. 그치? 자, 그런데 뭐에 주문해야 되는 거야? The only, 유일한 이라는 거야. 선행사가 사람이다 하더라도 the only가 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뭐 써준다? That 써준다. 낚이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C의 2번 한번 가볼게요. 그가 음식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모두 그의 친구들이다 라는 문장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괄호 안에 있는 걸 이용해라고 하는데 the people 사람들인데요. 괄호 뒤에 관계대명사가 먼저 와야 된다. 그치? 선행사 뒤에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어순이 어떻게 되겠어? 여기 전치사 뒤에 있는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그럼 주어 동사는 먼저 적어줘야 되지. He works with. 아니면 여기 있는 whom을 with를 위치를 어디로 뺄 수 있다? Whom 앞으로 빼도 돼. With whom he works라고 해도 맞는 문장입니다. 오케이? 4번이요. 수지가 어제 온라인에서 주문한 것은 오늘 오후에 배달될 것이다. 자, 수지가 어제 온라인에서 주문한 것이네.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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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관계대명사 누굽니까? What으로 먼저 시작해야 돼. 그리고 주어 동사 어순이죠. Suzy ordered yesterday online. 뭐를 주문했는지 목적어가 생략된 불완전한 문장. 오케이. 자, 동그라미 하시고 있죠? 하고 있지. 그 다음에 뒤에 한번 가볼게요. 다음 직업에 대한 글을 읽고 알맞은 관계대명사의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하네. 자, 관계대명사를 넣으라고 했는데 여기 문장이 첫 번째 단어야. 얘들아, 뒤에 있는 거 볼 필요 있나? 없제. 뭡니까? 선행사가 생략된 관계대명사 what. 더군다나 앞에서, 동사 앞에서 what you need, 네가 필요한 것은 이라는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네. 그러면 관계대명사 누구? What. 4번입니다. 4번. 4번은 관계대명사를 넣어야 되는데 얘들아, 바로 앞에 뭐가 있어? 전치사가 있어. 그치? 전치사가 있고 뒤에 뭐가 생략됐는지 볼게요. You talked. 누구랑 이야기했는지 대상이 없잖아. 원래는 with가 여기 뒤에 있었을 거야. 맞지? with 목적어. 그런데 이게 생략된, 선행사로 같아서 생략된 문장인 거죠. 오케이? 그러면 선행사가 사람이네. 알맞은 관계대명사 적어야 됩니다. 다만 기억납니까? 전치사 뒤에는 who나 whom 중에서 뭐만 가능?
Whom만 가능. 알겠지? 그리고 who는 이렇게 자꾸 불가능. 오케이. 자, 이 넘어갑니다. 다음 괄호를 보고 사진을, 괄호를 뭐래? 사진을 보고 괄호 안에 말과 알맞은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하네요. She is a nice girl. 이 선행사. 그지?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람이야. 맞나? 그러면 관계대명사 뭐 씁니까? 오, who나 whom 적어야 되겠네. 혹은 소유격이면 whose를 적어야 돼. 그런데 동사 likes to read books라는 동사구가 나왔네. 그러면 주어가 생략된 무슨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 뭡니까? 그렇지. Who like to read books가 정답. 자, 내려갈게요. 4번. 뒤에도 보니까 괄호 안에 있는 게 바로 동사로 시작하네. 주격 관계대명사죠. 맞나요? 자, 그리고 선행사가 twin brothers라는 선행사, 즉 사람이네. 관계대명사 누구? Who 써야 됩니다. 혹은 뭐도 가능해요. 관계대명사 that도 가능하죠. 오케이. 자, 다음 2번. 풀었제? 얘들아, write down anything이야. Ing로 끝났어. 그럼 정답은 that만 가능. 오케이. 4번 Can you read this writing? 하고 동사 나왔네. 그러면 주어가 생략된 주격 관계 대명사고 선행사가 this writing이라는 명사, 사람 명사죠. 사람이 없어지고 동사가 바로 뒤에 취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 사람이 아니고 사물, 사물, 사물. 그래서 정답은 which. 6번 합니다. I don't like the food. 나는 그 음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I ate. 나는 먹었습니다. 하고 뭐를 먹었는지 목적 없죠? 또 해볼게요. It was the first club. 첫 번째, first 집중, 서수. 첫 번째 클럽입니다. 내가 I joined 뭐 어디 어디에 가입했다는 게 또 없지. 그치? 그러면 목적어가 생략된 문장이에요. 그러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 뭡니까? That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쌤 혼자 하니까 재미없다. <laughs> 너희 같이 따라오는 거 맞지? 따라와야 돼. 알겠지, 주원아? 알겠지, 아영아? 너 이름 한 번씩 불러줄게. 자, she asked. 그는요, asked the same question. 그 다음에 너희가 뭐에 집중을 해야 되냐면 선행사는 question 쓰고 the same에 집중. 그리고 또 뭐도 봐야 됩니까? 뒤에 보니까 일단은 the same이 있다는 거는 관계대명사 뭐 적어라? That 적어라. 그 다음에 뒤에 the subway is a train station, 이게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고요. A train station이 선행사죠. 그런데 뒤에 뭐가 없어? 주어도 없어 보이고 또 뭐야? 동사 들어갈 차례네. 이 자리에 동사 자리네. 그지? 선생님이 뭐 주의해야겠어? 주격 관계대명사 할 때는 항상 수일치 시켜야 된다. 뭐의 수일치? A train system에 수일치 시켜야 돼. 그지? 이거 단수 명사죠. 동사는 단수 동사 취급해야 됩니다. 정답은 몇 번? 2번. 술술 따라오세요. 다음 10번입니다. 10번. 쌤이 다른 것을 고르세요라고 하는데 기억나나, 얘들아? which는 뭐 있었어? 주격 관대도 있었고 또 목적격 관대도 있었고 둘 다 쓰면 되는데 선생님 너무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했잖아. 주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뒤에 동사 오면 그냥 돼. 알겠지? 바로 뒤에 동사인지 볼게. 동사 아니죠? My father 아니죠? 동사죠? 아니죠? 이거 원래는 뭐야? They인 것 같은데요? They? 아니죠? 정답 몇 번? 3번. 쉽지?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갔어. 121페이지 12번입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상 어법상 잘못된 것을 고르세요 라고 하죠. 자, 관계대명사에서 선생님이 물어보는 것, 더군다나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물어보는 건 수일치랑 생략밖에 없다고 했어. 그지? 자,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가 동사가 is가 나왔어. 선행사가 뭡니까? toilets라는 무슨 명사, 복수 명사네. 그런데 여기 is가 아니죠. 그럼 뭐야? 정답은 are로 고쳐야 됩니다. 3번 체크. 14번 that을 쓸 수 없는 것을 고르세요 라고 하는데 자, 얘들아, that을 쓸 수 있을 때가 있고 쓸 수 없을 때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 The tree 선행사, grow 동사, 주격 관계대명사 가능 불가능? 가능. 자, the most talented person 최상급이 나와져 있고 선행사 사람 I have ever seen 뭐를 못 봤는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가능 불가능?
가능. 자, 3번 the only 목적 the only가 나오는 순간 관계대명사 that을 생각했을 거예요. 다만 뭐가 보입니까? 전치사 보이제? 선생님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가능 불가능? 불가능. 관계대명사래. That 불가능. 그래서 정답은 3번. 계속해 보겠습니다. School kids 선행사 동사 주격 관계대명사 that 가능 불가능? 가능. The huge stone 선행사 is 동사 that 가능 불가능? 가능. 정답은 3번이에요. 다음에 16번. 다음 문장에 같은 뜻대로 알맞은 것을 쓰세요 입니다. 자, this is the thing which를 한 단어로 바꿀 수 있었다. 뭡니까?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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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만드는 거. What이죠? 다음 18번. 지금 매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너희를 못 믿는 건 아닌데, 아, 사실 좀 못 믿고 있는데 믿을게. 오케이, 합니다. 자, 어법상 잘못된 거 한번 찾아보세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선행사랑 뒤에 나오는 생략되는 거 잘 봐야 되는데 a horse 사물 동사 맞죠? Everything 선행사가 thing으로 끝나면 that 쓰는 거 맞죠? 다음 this is Paul 하고 parents 폴의 부모님은 사십니다. 스코틀랜드에서 맞죠? 뒤에 있는 문장 완전한 문장이라고 그랬다. 그지? 4번 We are looking for the same boy which we met. Oh, same. The same boy. 같은 이 나왔어. 그때는 뭐 쓴다? That을 쓴다. The only, the same, the very 이런 것들이라. 오케이. 4번 The children who shouted. 동사, 선행사, 사람. Who 불가능. 다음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There are many students in the library 하고 와, 이거 진짜 소름. 선생님이 아까 전에 했던 예문이랑 똑같다. <laughs> 선행사가 뭐게? 얘들아, 선행사가 library게 students게? 헷갈리면 이거를 한번 여기다 넣어봐봐. Library are studying for the final exam. 말 됩니까? 똑같으니까 없애는 거니까 앞에 있는 선행사를 한번 넣어보는 거야. 말 안 되죠, 그쵸? 그렇지. 그러면 선행사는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바로 안에 있는 students in the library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선행사는 복수네. 그러면 들어갈 말은 are. 이것도 맞네. 오케이. 그러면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o 혹은 만능 that. 22번 Please pass me the book cover 하고 선행사가 the book cover 이라는 사물 동사 들어갈 말은 which. 그쵸? 잠시만.
맞아요. Which. 답지가 잘못됐어요. 24번요. The dancer with 하고요. 전치사 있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who 그대로 적으면 된다 할게, 안 된다 할게? 안 되지. Whom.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6페이지. 다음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쓰세요 라고 합니다. 똑같은 거 찾아볼게요. The express train 이랑 또 뭐야? Train 같죠? 없애줄 겁니다. 그죠? 근데 동사가 나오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뭐가 있어? 최상급이 있어. 최상급을 뭐 써준다? That을 써준다. Which 적으면 틀려요. 다음 28번. The thing what. 선생님이 what 앞에는 명사 가능하다고 했어? 불가능하다고 했어? 불가능하다고 했지. The thing what이 아니고 뭔데? The thing which가 돼야 되지. 아니면 그냥 이거 자체를 없애버리고 what만 남겨두던지. 오케이? 마지막 30번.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크게 소리내어 웃는 것이다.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이라는 주어 자리, 관계대명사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관계대명사 누굽니까? 명사의 역할하는 what, 그제? 그래서 what 주어, 그러니까 어딨죠? We, 오케이, 주어 can do to reduce stress is to laugh out loud. 이렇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얘들아, 오늘 숙제는 뭐냐면 선생님이랑 같이 문제를 풀었는 거 말고 홀수번 있죠? 숙제는 적어주도록 할게. 이번에 숙제 좀 작다. 숙제. 노트 책 118쪽에서 122쪽 전체 문제 풀어야 됩니다. 이거 뭔데? 홀수번 풀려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지울게요. 그 다음에 pick. 선생님이 계속적 용법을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줄 거거든. 그래서 계속적 용법을 문제를 풀고 해야 되는데 아까 몇 페이지였더라? 59페이지네요. 59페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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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아니다. 이건 못 풀겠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 설명해주고 풀어야 되겠다. 맞지? 응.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관계부사까지 넘어갈 예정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영상으로 만나거든요. 오랜만에 얼굴 구경, 얼굴 가리면 안 돼. 너희 진짜 보고 싶거든. 그치? 수고하셨습니다.